부장님.
네, 안녕하세요. 발렌필라테스입니다. 네, 내일은 저희가 이제 또 두 군데 어, 설치를 해드려야 돼서 또 내일 새벽같이 출발해야 돼서 이제 미리 상차를 했습니다. 내일 첫 번째는 이제 거제도에 저희 보시면 이제 가죽 색상은 브라운으로 이제 체어 둘, 바렐 둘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고, 거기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이제 또 대구 쪽에 가죽 색상 그레이로 해서 캐포머 한 대, 체어 한 대, 바렐 한 대, 스파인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고 올 예정입니다. 어, 저희가 뭐 지방 어느 곳이든 항상 뭐 찾아주시기만 하면 저희는 뭐 기다리는 원하시는 시간에 이렇게 맞춰서 가실 수 있으니까요. 항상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고요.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항상 마스크 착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